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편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편의 제목은 묵상의 능력, 율법 묵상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떤 능력을 얻을 수 있는가를 이제 이 시편 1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묵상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첫째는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된다. אשרי האיש 이렇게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이 된다. 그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אשר לא הלך בעצת רשעים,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그죠? 가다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ובדרך חטאים לא עמד 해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 다음에 במושב לצים לא ישב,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죠? כי 왜냐하면 그의 기쁨은 율법에 있고 그가 주야로 율법을 יהגה 해서 묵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하고 조금 다른 게 이게 이제 이게 조건죠. 컨디션이죠. 이게 이제 요거 보시면은 אם 요거 보면 밑에 보면은 conditional clause에서 이게 조건절을 이끌고 있다가 조건절, 이게 이런 조건으로 살면은 이게 이루어진다 하는 거기 때문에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은 복 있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되는데 그 복 있는 사람은 세 번 לא, לא, לא 이렇게 돼서 처음에는 생각을 따라가지 않는 생각의 영역, thinking의 영역이죠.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거. 이것은 이제 초이스, 어떤 길을 갈 거냐 하는 요거는 이제 초이스의 영역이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런 것은 behavior, 행동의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thinking, 그 다음에 choice, behavior 이렇게 이제 세 단계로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도 교정해주고 선택도 교정해주고 행동도 교정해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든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는 요거는 이제 אשרי האיש 이거는 창세기도 이제 복으로 출발하잖아요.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그 복을 주신 하나님. 그 다음에 계시록도 복으로 출발해요. 복. 읽는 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다음에 지키는 자 복이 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뭐죠? 어린 양의 피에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경책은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복으로 인도하는 책이다. 근데 그 복이 어떻게 오게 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부터 오게 되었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이제 우리말 잠깐 보죠. 우리말 보면은 두 번째는 복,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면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된다. 악인은 뭐가 되는 반면에 바람에 나는 겨가 되는 반면에 이 사람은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된다. 그래서 כעץ שתול על פלגי מים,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 나무가 될 것이다. 그죠? 그래서 פריו 그 나무에 יתן בעתו 시간 따라서 열매를 준다. 해서 뭐 여기 쭉 보면은 יצליח 해서 그 모든 것이 형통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게 이제 요 עץ 나무하고요. 요 보면은 מוץ 요거는 겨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עץ가 되지만은 말씀을 묵상 안 하는 거는 מוץ 이게 겨가 된다. <laughs> 이렇게 이제 비유가 되어 있거든요. 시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그 끝을 맞추기 위해서 처음 라인과 끝을 라인을 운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한 것도 많이 있고 또 중간에 이렇게 나무들과 겨를 아주 비유적으로 잘 하고 있죠. 그래서 물가에 심겨운 나무와 같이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고 그죠? 그 잎사귀가 시들지 않고 그 다음에 하는 כל אשר יעשה יצליח 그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율법의 첫 번째 능력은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게 한다. 그죠? 근데 이 나무는 또 세 가지 특징이 있죠. 철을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형통한 사람이 되게 한다 하는 이런 또 세 가지 특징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바비에로라든지 필립 보다 같은 아주 유명한 학자들이죠. 시편 연구하는 그 유명한 학자들이 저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나무가 저게 무슨 나무냐? 그래가지고 저게 아마 생명나무 아닌가? 생명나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나무들은 아무리 이제 그 뭐 잎사귀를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할지라도 잎이 다 마르잖아요. 근데 잎이 다 마르는데 비하여 이 나무는 잎이 안 마른다. 잎이 안 마르는 것은 결국은 그것은 생명나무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필립 보다 같은 경우는 잠언 3장 18절에 있는 이 지혜자들이 얻는 생명나무, 이것이 바로 시편 1, 2편에 1편에 나오는 이 나무와 유사한 것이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콜이라는 아주 학자도 있는데 이것도 바로 여호와의 율법에서 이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이 나무는 바로 생명나무다 하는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리파브레 페브로라는 유명한 학자도 있는데 그도 똑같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잃어버린 생명나무로 인도한다. 즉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나무를 잃어버렸는데 그 잃어버린 생명나무에게로 인도하는 길이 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인간이 하나님과 분리가 됐는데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열렸다 하는 탁월한 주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그래서 ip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는 것에 대한 이거는 ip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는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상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여러 가지 이제 시편 주석을 보면 많이 나오니까 보시고, 이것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은 제가 저의 책 여기 보면은 저의 책 요 책에 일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묵상을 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이제 6절을 보시면은 요데아 예흐바 아도나이 그죠? דרך צדיקים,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아시지만 알아주시지만은 דרך רשעים תאבד, 악인들의 길은 망할 것이다. 그 악인들의 길은 망하지만은 여호와께서는 이 의인들을 인정해 주신다. 이렇게 해서 이제 1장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1편을 B.S. 차일즈라든지 그 많은 학자들이 이제 시편 전체의 서론이다 이렇게도 주장을 해요. 1편을 시편 전체의 서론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시편 전체가 의인과 죄인의 대결, 선인과 악인의 대결, 묵상하는 사람과 음녀의 대결, 지혜와 음녀의 대결, 뭐 이런 걸로 이제 다 나오기 때문에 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 말씀 자체가 이 1편을 시작으로 이제 시편 전체가 문이 열리는 이 현관과 같은 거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의인과 악인이 계속해서 1절에 보면 여기 이제 의인하고 악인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 악인들이 여기 죄인들이 나오고 악인들이 나오고 하는데 요게 6절에 그대로 등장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incluse가 되죠. incluse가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에츠하고 모츠도 나무와 겨도 이게 언어 word play가 있지만은 요 데레크라는 요거 있잖아요. 데레크 이게 6절에 가서 다시 나타나 가지고 이 1편 전체를 감싸고 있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샬롬.